안녕하세요. 바쁜가요? 왜 그렇게 놀라죠? 비밀입니다. 혹시 토요일에 시간 있나요? 요즘 바쁜 건 알지만 주말에 잘 쉬어야 다음 주에도 일을 잘할 수 있어요. 공원에서 마침 문화장터를 연다던데요. 놀이기구도 개방해서 좋은 휴식처가 될 거예요. 연구가 내 생활의 전부는 아니에요. 사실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. 토요일에 있을 교수 모임에서 여친 역할 좀 해줄 수 있을까요? 당신밖에 생각나는 사람이 없어서요. 아무래도 어렵겠죠? 다행이다. 아홉 시에 데리러 갈게요. 일찍 자고 그때 봐요. 예쁜데요? 비슷한 색 와이셔츠가 있는데 그걸 입을 걸 그랬나? 그런데 이 애는 누구죠? 이 친구도 같이 가야겠네요. 정말 못 살겠군요. 가요.
괜찮아요? 도와주기로 했던 거 잊지 말아요. 긴장하지 말아요. 죄송합니다. 저희가 좀 늦었죠? 다들 제가 독신인 걸 걱정하시길래 이제 그만 안심하시라고 데려왔어요. 이 친구는 지금 저랑 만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오늘 사람은 많지만 제 눈에는 당신밖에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이것도 둘만의 데이트라고 생각해요. 고맙습니다만 전 단 건 별로 안 좋아해서. 들켰나? 제가 말씀드리죠. 저희는 학교 연구실에서 처음 만났어요. 내 첫인상은 어땠죠? 저는 말이죠. 이 친구를 만나기 전엔 세상이 온통 흑백이었어요. 그런데 그녀를 만나곤 제 세상에 색깔이 생기기 시작했죠. 그저 문 하나를 열었을 뿐인데 다른 세계가 열린 것 같더라고요. 다 그녀가 절 좋아해주는 덕분이죠. 말하고 나니 부끄럽지만 진심이에요.
그늘 밑에서 기다려요. 가서 티켓 끊어올게요. 무서워요? 정말로? 금방 끝나니까 겁내지 말아요. 음. 뭐가요? 이런 일에 시간을 쓰는 걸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일상적인 관계는 유지해야 하니까요. 결국 연구도 사람을 위해 하는 거 아닌가요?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네요. 저 녀석이 어른들은 기념사진을 찍어야 어른이라고 하던데 우리도 같이 한 장 찍을까요? 자요? 사진은 잘 갔어요? 좀 더 잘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. 오늘 도와줘서 고마워요. 그리고 제대로 설명하지 않은 거 미안해요. 그래도 당신을 데려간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어요. 오늘 밤은 연락들이 뜸해졌거든요.
그래서 말인데 다음에 연구소에 올 때도 설정대로 잘 부탁해요. 당신이 계속 좀 도와줘야 할 것 같네요. 알았죠?